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십이운성에 대해서 공부를 해 보겠습니다. 아, 십이운성이라는 것은 어, 체격과 체력 중에서 체력, 그죠? 기운을 보는 것입니다. 기운을, 인간의 생로병사를 열두 단계로 어, 나누어 보는 관법입니다. 어, 십이운성의 의미에 대해서 알아보면은 어, 포태양생욕 대관왕세 병사묘에서 포태양은 봄에 해당되고, 생욕대는 여름, 어, 관왕쇠는 가을, 병사묘는 겨울에 해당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어, 춘하추동, 금묘화실, 어, 소년 소녀 성장기, 청년 처녀 발전기, 중년기 완숙기, 노년기 결실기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자, 지난 시간에도 했지만은 십이운성의 의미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다시 살펴보면은 포태양생욕 대관왕세 병사묘 절맹신수혹 예풍이순 노명지 이렇게 나가죠. 그죠? 포라는 거는 남녀가 만나서 어, 아기를 만들려고 노력하는 과정이고, 태라는 거는 어, 난자와 정자가 만나서 어, 배양하는 과정이고, 양이라는 거는 엄마 뱃속에서 열 달 동안 무럭무럭 자라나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생이라는 거는 엄마 뱃속으로 출생하는 과정이고 시원하겠죠. 욕은 어, 태어나면 제일 먼저 목욕을 시키죠. 그죠? 그런 과정이고, 대라는 거는 어, 때가 되면 출세길로 나가겠죠. 그죠? 담차고, 관이라는 거는 아주 왕성한 청장년기 그걸 뜻하고, 어, 왕이라는 거는 어, 아주 최왕기죠. 그죠? 어, 달로 치면 보름달에 해당됩니다. 쇠라는 거는 보름달에 점점 쭈그러들겠죠. 그죠? 어, 어, 어떻게 보면은 어, 퇴직하는 과정이고, 병은 어, 나이가 들면 생로병사, 병이 들겠죠. 그죠? 어, 병마의 고통, 사라는 거는 죽으면 끝이죠. 그죠? 움직이지 못하죠. 그죠? 어, 묘라는 거는 무덤 속에 들어가는 과정이고, 어, 생로병사, 윤회 사상, 어, 그런 걸 의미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어, 지난번에 시간에 이어서 여섯 번째 대궁에 대해서 공부를 해 보겠습니다. 어, 십이운성 대궁의 성품 특징, 어, 속궁합, 직업, 수명, 인생, 이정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아, 요즘 세상이 좋아져서 스마트폰 앱을 깔면 자기 생년 월일시를 넣으면 어, 이렇게 나타나겠죠, 그죠? 근데 밑에 보면은 신살보기 하면은 뭐 포든 태든 뭐가 나와 있습니다. 그걸 보고 어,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대궁의 성품을 보면 자존심이 강하고 어, 아주 아나무인, 유아독존, 천상천하 유승, 내가 이겨야 돼. 어, 자기 본위적이고 진취적이고 자비심도 강하고 <clears throat> 사교력은 있더라도 인덕은 좀 부족하겠구나. 부부와 합하는 데는 좋고, 어, 속궁합을 보면은 건명, 남자는 어, 일녀불만 상대 다변, 혹 길합 일녀수호, 어, 한 여자한테 만족을 못하고 상대가 많이 바뀌겠죠, 그죠? 근데 간혹 가다가 속궁합이 아주 기가 막히면 한 여자만 어, 좋아한다는 그런 타입이고, 곤명, 여자는 보면은 호기심 강, 호기심이 아주 강하고 상대 다변, 그러다 보면은 어, 상대도 많이 바뀌겠죠. 기력 대강, 어, 기랍수수, 어, 기력이 아주 세고 합이 좋으면은 목숨을 바쳐서라도 그 남자를 지키려고 한답니다. 물론 아, 궁합에 대해서도 어, 음양오행, 생극제화, 뭐 합중형파의 신살에 따라서 다양하지만은 십이운성 딱 하나만 갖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걸 갖고 어, 백 퍼센트라고 할 수는 없겠죠, 그죠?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대궁의 직업에 보면은 담차니까 군인, 경찰, 관직, 공무원, 국회의원, 직장생활이 좋겠죠. 월급생활. 수명은 중간 수명으로 보시면 되고, 인, 어, 인생 이정표는 초년에는 조상덕이 없거나 아, 인연이 약하다. 중년에는 중년부터 발달 성공하며 출세를 할 수 있다. 말년은 자식이 있더라도 무자같이 살고 고독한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관궁에 대해서 살펴보면은 어, 성품은 현모 양처와 같은 성품이 있고 총명하고 고결하고 신뢰감이 있고 아주 노력형이겠죠, 그죠? 아, 융통성은 좀 부족하겠구나. 어, 명랑하고 온화하고 관대한 성품이고, 어, 매사 자신만만한 성품이다. 타향에서 개척하면 성공이 빠르고, 어, 고향은 어때요? 부모, 형제, 뭐 친척도 있고 의지하게 되겠죠, 그죠? 어, <clears throat> 자, 관궁의 특징을 보면은 중년 전에 발복하면 중년 후에 가세가 조금 힘들고, 중년 전에 못 살았으면 힘들었다면은 중년 후에 잘 살게 됩니다. 어, 속궁합을 보면은 건명, 남자는 기력이 대강하고 일녀 상대 자족, 배려무 여성불만, 어, 한 여자만 상대 한 여자만 좋아하는데 어, 본인 스타일대로 상대방한테 배려가 없어서 여자가 불만을 많이 갖는다고 합니다. 어, 곤명, 여자는 약불호, 마치 안 좋아하는 것 같지만은 남도 호강, 남자가 리드를 하면은 어, 아주 강하고 과장 시간형, 아주 시간을 많이 끄는 타입이라고 합니다. 직업적으로는 상업, 무역업, 자영업, 공무원, 군인, 경찰, 어, 사명감이 아주 강하니까 이런 직업이 좋겠죠. 수명을 보면은 평생 잔병이 없고 장수한다. 어, 건강하나 좋네, 그죠? 인생 이정표, 초년에는 부모도 자수성가하여 번창하였고, 중년에는 본인도 자수성가하며 고집과 의욕은 아주 강하겠구나. 말년은 늦게 결혼하면 부부 해로하고 일찍 결혼하면 좀 고난이 따르겠구나. 자식이 발복하며 인덕이 있다. 말년이 좋죠. 자, 십이운성 왕궁에 대해서 살펴보면은 장남 장녀가 아니더라도 장남 장녀 노릇을 한다. 자존심이 강하고 타협심은 없고 실천력이 아주 왕성하고 어, 같은 그 아주 기풍도 넘치고 산전수전을 다른 사람들보다 빨리 겪어본다. 어, 또 백절불굴의 성품이 있고 어, 왕궁은 보름달의 양명선, 양명선을 갖고 있죠. 가장 강한 것 같지만 이제는 앞으로 찌그러들겠죠. 그죠? 특징을 보면은 처세술이 아주 능소능대하다. 어, 이성관계가 복잡하면 패가 망신할 수가 있다 할 때도 있겠구나. 어, 속궁합을 보면은 건명, 남자는 대강 아주 강하고 적극적 인도, 어, 자기가 리드를 하는 걸 좋아하고 어, 엠원, 어, 엠 해주는 걸 상대방 해주는 걸 원하고 일일 여무, 어, 일일 여무 불생, 하루라도 여자가 없으면은 사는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곤명, 여자를 보면은 어, 최고 강녀도 있고 아주 강한 여자도 있고 어, 한번 싫어하면 어, 아주 싫어하고 정신적으로 심적으로 좋아해야 몸이 따라가는 타입이고, 남녀 공통상을 보면은 양일간에 신강은 아주 강하고 음일간에 어, 신약은 아주 약하다 볼 수 있겠죠. 경우에 따라서는 조로 평생 어, 남녀 합을 안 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자, 왕궁에 대해서 직업을 보면은 의사, 약사, 법관, 군인, 경찰, 어, 권력진이 될 수도 있고 평생 무직으로 질병으로 어, 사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뭐 아님 도죠. 수명을 보면은 신강사주는 장수를 하고 신약사주는 그래도 중수를 하네, 그죠? 어, 인생 이정표, 초년에는 조상이 부귀 명망으로 잘 살았다. 중년은 고집이 태강하여 환영을 받지 못한다. 수완은 좋으나 실패수가 있고, 어, 말년은 부부 불화목하고 말년이 고독하고 쓸쓸하다. 아들이 없는 경우도 있고 아들이 있어도 어, 떨어져 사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자, 아홉 번째 십이운성 중에서 쇠궁을 보면은 성품은 순리대로 가는 성품이 있다. 육친인연이 약하고 타협적이고, 왜? 내가 몸이 약하다 보니까, 그죠? 어, 자비심이 있고 성실하다. 어, 어, 인생 노년기와 같은 형태입니다. 어, 마지막 황혼기, 그죠? 어, 결혼을 늦게 하면 부부해로 하고 온순하고 진실성이 있고 어, 타협적인 성품이 있습니다. 특징은 온화하며 분수를 잘 지킨다. 어, 진취성은 약하고 질투심이 강하고 노력을 많이 한다. <clears throat> 자, 속궁을 보면은 건명, 남자는 수동적, 여성 상위호, 상대 의존 방임, 어, 남자는 수동적, 어, 여성 상위, 그걸 좋아한다 그러고 여자가 하는 대로 내 몸을 맡기는 타입입니다. 곤명, 여자는 욕구가 격렬하고 자발적 성, 어, 자발적인 어, 뭐 거시기 멋을 좋아한대요. 공격형은 불호, 어, 남자가 너무 터프하게 나오면 싫어하고, 성감은 명창이고 남자한테는 최고의 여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직업적으로는 쇠궁은 교수, 교직, 좀 힘이 안 드는 직업이겠죠. 육체노동이 아니죠. 그죠? 정신노동, 종교가, 의사, 약사, 발명가 등이 좋다고 합니다. 월급 생활이 좋고 사업을 하면은 아, 힘이 들 수가 있겠죠. 수명은 고질병이 있으며 중수한다. 인생 이정표는 초년은 조상이 고독하게 생활하며 선천적으로 환경이 안 좋았었다. 중년은 부모운이 쇠퇴하거나 청년기에 발달이 더디다. 말년은 자식으로 인한 근심이 있으며 안태한 생활은 한다. 어.
자, 십이운성 중에서 페이지 넘기고요. 병궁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병궁의 성품은 아, 일지에 특히 병이 있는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병을 달고 사는 것이다. 어, 아, 온순하고 정숙하고 동정심이 많고 애정도 많겠구나. 신체가 건강하지 못하다. 부모의 혜택은 약하고 신경이 예민하고 섬세하다. <clears throat> 재물 축적을 잘하고 다정다감하고 풍류도 좋아하고 공상이 많겠구나. 난관이 있을 때 좌절을 잘합니다. 어, 타인에게 의존, 의존하는 것을 좋아하고 언변은 유창하다. 어, 특징은 기력, 체력이 쇠약하다. 남일지, 남자 일지에 세궁이 있으면은 아, 부부 해로가 좀 힘들다고 합니다. 여자는 괜찮은데 어, 이럴 경우 남자의 경우는 너무 강한 여자를 만들면 힘들겠죠, 그죠? 어. <coughs> 자, 속궁에 대해서 보면은 건명, 남자는 어, 몸은 약한데 생각은 많고 어, 생각대로 몸이 잘 안 따라줘요. 어, 여자를 아주 좋아하는데 자신 기분적으로 처리하는 경우가 많답니다. 어, 건명, 곤명, 여자는 상대 동조형, 음, 강한 사람한테는 강하게 대해주고 약한 사람한테 약하게 대해주고 <coughs> 그런 뜻이 되겠죠. <coughs> 마음은 있는데 몸이 잘 안 따라준다고 합니다. 어, 태생적으로 조금 약하게 태어났겠죠, 그죠? 어. 아, 병궁의 직업적으로는 작가, 교수, 학문, 어, 설계사, 월급생활, 전문직이 좋다고 볼 수 있겠죠. 수명은 어, 평생 질병이 있으며 고질병이 있거나 단명 혹 조금 길게 살면 중수, 중간 수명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인생 이정표는 초년에는 조상이 부유하게 잘 살지는 못했다. 중년은 운세가 쇠퇴하는 과정이며 부부 불화한다. 말년은 자식이 약하거나 고독하며 어, 말년의 질병을 조심해야겠구나. 페이지 넘기고요. 자, 사궁에 대해서 알아보면은 어, 십이운성 사궁, 조실 부모 하거나 부모 덕은 약하다. 육친 인연이 약하고 근면하고 노력하다. 어, 매사 결단력은 약하고 남녀공이 복상사 조심. 어, 알죠? 남녀가 부부생활 하다가 배 위에서 죽는다는 배, 배 위에서 복상사 조심하고 어, 결혼을 늦게 하는 것이 길하고, 왜냐하면 경을 많이 쌓아라. 남녀 불문, 어, 남자는 병강세, 여자는 옥녀다. 어, 이거 좋은 게 아니고 자기가 죽을 줄도 모르고 밤새도록 거시기 뭐시기 한다는 거야. 기가 센 게 아니라 원래는 약한데 자기가 언제 죽을지도 예측도 못하고 어, 복상사 위험이 좀 따를 수가 있다고 합니다. 어, 이별의 고통이 많이 있다. 어, 남녀 재혼하는 사람이 많다고 합니다. 어, 특징은 부부 인연이 변한다. 매사 순종은 잘하고 정직하고 근면합니다. 어, 속궁합을 보면은 건명, 남자는 어, 지속력은 강하고 여대 환영, 정신무, 사생불사신. 다시 말해서 어, 강하긴 한데 어, 진짜 강한 게 아니고 몸은 약한데 그 순간에는 몸을 가리지 않고 열심히 해서 여자한테 환영을 받고 본인도 정신을 못 차린다고 합니다. 그러다 복상사 조심해야겠죠. 곤명, 여자는 자기 만족, 자아도취, 배려무, 남성 불만, 실망감. 다시 말해서 여자는 어, 자기가 스스로 자기 만족하고 자아도취에 빠져서 상대방 남자에 대한 배려심이 부족해서 남자가 불만을 좀 갖고 실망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어, 물론 이 경우만 이것만 갖고 하는 게 아니겠죠. 뭐 궁합도 겉궁합이나 속궁합이나 어, 다양하게 뭐 도안이 진도안이 뭐 비견겁자니 천월긴 뭐 다양하겠죠. 그렇죠? 여기서는 오로지 십이운성 하나만 갖고 판단하기 때문에 이걸 꼭 정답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참고만 하세요. 어, 사궁의 직업을 보면은 예능, 기술, 학문, 기술자, 전문직이 좋다고 할 수 있겠죠. 수명은 병이 없는 듯해도 신체는 허약하고 단명하겠구나. 인생 이정표는 초년에는 조상과 인연이 약하거나 덕이 부족하다. 중년은 아, 운이 자주 막히거나 중년의 부부생활이 변할 수가 있습니다. 말년은 나의 제사를 지내줄 자손이 없다. 아들이 있더라도 멀리 떨어져서 말년이 고독하겠구나. 자, 페이지 넘기고요. 십이운성 묘궁 마지막 거죠. 열두 번째 성품을 보면은 육친 인연은 없다. 자신으로 자손으로 인한 근심이 있다. 어, 편친 인연이 있다. 부모 중 한 명한테 타향 타국에서 인연이 있고 일지에 묘가 있는 사람, 뭘 잘 하다가도 그칠지 딱 스톱하는 게 있어요. 저축심이 강하고 수존노다. 돈 욕심이 많죠. 어, 결혼하는데 장애가 많고 주거 이동 이전이 많다. 선천적으로 낭비성은 없고 스스로 아끼죠. 그죠? 어, 아무나 부자가 되는 건 아니라고 합니다. 묘궁을 깔고 앉아야 부자가 된다고 합니다. 재복은 인덕은 없다. 어, 재복은 있으나 인덕은 없고 사치를 모르고 근면하고 노력하는 타입이죠.
자, 특징을 보면 재혼자, 재혼지명이 많다고 합니다. 어, 재물 증식력은 매우 강하고, 그렇지만 부도도 조심해야겠죠. 속궁합을 보면 건명, 남자는 지속력이 강하고 기술이, 기술이 좋고 테크닉이 좋고 여, 여혼미, 그래서 여자가 혼미해진대요. 어, 일형 고집 건태, 어, 강녀 낙원 복종, 정욕가, 어, 정욕가. 다시 말해서 지구력 테크닉이 좋아서, 근데 한 가지 형만 고집을 해서 여자가 좀 싫어하겠죠. 그렇지만은 어, 성욕이 강한 여자한테는 낙원을 보내줘서 어, 여자가 복종을 잘한대. 아주 정욕가고, 곤명, 여자는 완전 희열, 기술호, 천부적 명기 명창, 요구 횟수 다, 어, 남체미녀. 다시 말해서 어, 천부적으로 명기 명창에 테크닉도 좋고 요구 횟수가 많답니다. 그럼 강한 남자를 만나야겠죠. 그죠? 남자한테는 최고의 여자라고 합니다. 자, 묘궁의 직업을 보면은 어, 은행원, 고리대금 사채업, 증권, 투기관리직, 종교인 이런 게 좋다고 합니다. 수명은 평상시는 건강한 편이나 단명한다. 인생 이정표는 초년은 조상덕이나 인연이 약하고 운이 늦게 발달되었다. 중년은 자수성가하며 빈가 출생자라도 중년 후부터 발달한다. 가난한 집 출생자라도 중년부터 잘 된다는 소리겠죠. 배우자의 덕은 약하며 말년은 자식 인연이 약하겠구나. 어, 자, 오늘 십이운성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이제 그 단타를 이렇게 했던 거를 나머지 거를 한, 어, 한 이거 주제에 어, 한번 해봤습니다. 이거 공부를 하다 보면 외울 것도 많고, 어, 그래서 최소한 최대한 간단하게 이렇게 하려고 노력을 해봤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은 구독, 좋아요 물론 무료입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